예설아, 드디어 예설이가 원하던 방이 생겼어요.
예설이님, 손. 어, 혹시 내 방 아니지?
어? 아, 예주 방은 아니에요. 예설이의 방을 구경하러 한번 가볼까요?
가자.
뭐야, 너 뭐 하는 거야?
슬라임, 슬라임 만드는 중.
어?
슬라임 살리는 중이야.
어? 예설이 목소리 어디서 들리는 것 같은데?
예설이, 예설이가 같이 놀지 않은 것 같은데? 봐봐, 한번.
어디서 들리는 거야? 예설이, 언니 방에서 혼자 놀고 있었어?
응.
아빠랑 같이 놀자고?
응.
싫은데?
아, 좋아.
뭐가 아좋아야. 싫은데?
아니, 같이 놀자.
야, 예설아.
제발.
예설이 몇 살이야?
다섯 살.
아빠 몇 살이야?
응, 세 살?
<laughs> 아빠 세 살이라고? 아빠 세 살이라고?
응. 아빠 못 떨려.
아니, 아빠 세 살이면은 예설이보다 동생인데?
난 세 살인데.
예설이 다섯 살이고 아빠 몇 살이냐고. 아빠.
다섯 살.
아빠 다섯 살이라고?
응.
그럼 우리 친구인가?
응.
이거 아니 이거 어디서 났어, 예설아?
응.
콩순이는 어? 누가 사줬어?
언니가.
이거 언니가 사줬다고?
응.
우와, 대박.
아빠 언니처럼 방 갖고 싶어.
누구?
언니처럼.
예설이 방, 방 갖고 싶다고?
응.
어? 그래, 그럼 여기 방 가져, 예설이가.
응.
어? 언니가 안 된대.
근데, 근데, 근데,
어? 언니가 안 된다는데? 어떡하지? 언니가 안 된다는데? 언니가 누구 맘대로 그러는데?
내 마음대로.
어? 예설이도 방 갖고 싶다고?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러면은 이거 여기 예주 방을 반으로 나눌까? 그래갖고 반...
안 돼.
안 돼?
어, 안 돼.
네? 어, 그럼 이 방은 할 수 있는 데가 있을까? 아, 이 방도 안 되는데. 옷방 여기 안 되는데 컴퓨터도 있고. 아, 어떡하지? 아, 어, 그럼 이 방, 내 자는 방, 아, 공간이 이쪽밖에 없는데 어떡하지? 예설아, 아빠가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예설이 방을 만들 수가 없어요.
응.
한 이, 이쯤에다가, 여기 이쯤에다가 만들어줄까? 여긴 어때? 여기 방, 어? 여기도 괜찮아? 그래? 그러면은 우리 내일 거기 가자.
어디?
방 구경, 방 어떻게 꾸밀지 방 구경하러 가보자 한번. 어때 어때?
좋아.
좋아? 알았어. 내일 가보자. 응.
여기 우리 왜 왔는지 아나요?
밥 만들어달라고.
그치? 예설이도 언니처럼 방 만들어 달라고 해서 여기 왔는데 마음에 들어요?
방이다.
어떤 방이 마음에 들어요?
이게요.
이게요? 책상은 언니 되면은
나도 언니야.
뭘 맨날 언니래? 일단 저희는 좀 식사를 하고 이제 예설이 방을 보러 가도록 할 건데, 오늘의 게스트, 방을 봐주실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바로 네, 마이맘님.
예설아, 오늘 우리 방 구경 많이 하고 가자. 네, 해야지. 예설이 방 구경하러 가자.
근데 예설이가 매우 까다로워요. 아마 힘들 겁니다. 아니,
까꿍.
어디가?
예설이 여기 여기 터널 터널?
<laughs> 어? 잠깐. 이거 예설이 방으로 이거 딱인데?
어때요? 이 방 마음에 들어요? 근데 이모
자, 우선은 후보 일 위.
이모가 닫아줘.
어? <laughs> 잠깐만. 이거 괜찮은데?
이거 일 인용.
어. 어. <laughs> 누워보세요.
네?
누워보세요.
네.
괜찮아?
응.
후보 이? 후보 이.
후보이.
후보 이. 일 인용 텐트. 후보 삼 번 방입니다. 방 좋아요?
아빠, 까꿍. 도 있어.
<laughs>
보이.
마음에 드는 방은 아빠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요. 여기도 마음에 들어? 이건 후보 사 번입니다. 근데 과연 이렇게 꾸며줄 수 있을까? 예설이 방은 우선은 구경은 다 했는데, 예설이가 지금 방들을 다 마음에 들어 해서, 예설 아빠랑 지금 방 구경 많이 했잖아. 지금 여기서 어떤 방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?
음, 다.
다 마음에 들었어?
응.
아빠가 결정해서 예설이 거 해줄까?
응.
알았어. 그럼 아빠가 결정해서 해줄게.
응.
응? 예설아.
우리 공주님.
따라다라따 따따라라라. 아빠 지금 뭐 하는지 모르나요?
저는 몰라요.
따 따 따다.
예설이 내릴 거야? 우리 예설이 공주님 내릴 거야?
예설아, 드디어 예설이가 원하던 방이 생겼어요.
예설이 공주님. 응. 손. 응. 응. 어, 혹시 내 방 아니지?
어? 아, 예주 방은 아니에요. 예설이의 방을 구경하러 한번 가볼까요?
가자.
눈 가려주세요.
눈 가리기 하면 되지 않나?
예설이 준비됐나요?
응.
자, 그러면은 눈을 떠주세요.
이건 내 방이야.
방귀 꼈어?
<laughs> 다 웃긴 거야. <laughs>
<laughs>
웃기잖아.
거꾸로 빙봉. 따라란다.
나 여기서 자야지.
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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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좀 켤게요.
자, 예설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자,
우리 예설이.
예설이한테 안성맞춤인 방이 생겼습니다.
예설이, 예설이 누워, 누워.
<laughs> 자, 여기에는 자, 바닥에 아빠가 이게 푹신하게, 예?
누워.
깔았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예설이가 좋아하는 이제 애착 인형과 베개. 어, 저 베개는 뭐죠? 어, 귀멸의 칼날 베개. 이거는 사실 언니 방에서 가져왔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설아, 그러면 잘 자.
딱 안성맞춤이에요. 아.
같이 자고 싶다. 언니 옆으로 갈까? 언니 옆으로 갈게.
어, 야, 뭐야, 뭐야. 거기 일 인용이에요.
예설이가 같이 들어오자.
어, 무너진다, 무너져. <laughs> 무너져. 이제 예주는 여기에 들어가서 잘 수가 없어요.
아빠 인형 빼봐, 잠깐만.
어? 인형 빼보라고?
인형 빼봐, 인형 빼봐. 어, 야, 다, 닫아봐.
자, 닫습니다.
응, 응, 이쪽도 닫아봐.
어, 뭐 들어갔어. <laughs> 어, <laughs> 잠깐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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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어질 것 같은데요, 여기? 예? <laughs> 찢어질 것 같은데?
아니야.
너무 좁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좀 넓은데요? 예설이 좁아? 예설이 이쪽 천장 봐, 천장. 천장 보면서.
사실 이거, 이게 텐트 같이 보이지만 축구 골대야.
응. 어때라고?
<laughs> 어, 저거 축구 골대래. 아빠가 저거 예설이랑 같이 이케아 가서 사, 했는데 예설이 아까 딱 들어가더라고, 저렇게.
헐.
근데 계속 텐트를 해서 찾았거든?
응.
근데 텐트가 없고 저거 찾아보니까 축구 골대로 돼 있더라고.
응.
그래서 찾았어, 축구 골대. 방이 어떤 건, 어떤 방인지 소개해 주세요. 예설아, 방 마음에 들어? 진짜야? 언니랑 방 바꾸자 그래봐 한번.
방 바꾸자. 되지 안 돼.
<laughs> 너무 빨리 대답하는 거 아니야?
되지 안 돼.
그러면은 예주 저거 침대에서 언제 잘 수 있어, 혼자?
사 년 후.
사 년 후?
응.
사 년 후면 언제야?
열네 살.
그때면 중일인데?
응. 돼.
아이, 안 돼. 너무, 그, 너무, 그럼 사 년 동안 저기 창고로 해놓자고?
아, 돼. 응.
장난감 창고로?
응.
저기 책상에서도 혼자 무서워서 못 한다 그러고, 이층 저기 침대에서도 무서워서 못 잔다 그러고.
어, 맞아.
예설이 줘, 그냥.
안 돼. 아, 알겠어.
아,
다른 거 지금 한다. 해.
진짜야?
응.
진짜지?
응.
어?
얘들아, 언니 같이, 같이 자자.
<laughs> 아, 뭐야.
왜?
알았어, 알았어. 오늘 여기서 자야, 둘 다. 알겠지?
너무 아파, 너무.
자, 잘 자.
오케이.
아. <laughs> 불 꺼줄게. 잘 자. 자,
아빠, 받아줘.
어, 닫아줄게요.
받아줘, 아빠.
자, 잘 자.
응.
아, 여기 두 명 들어간 것도 신기하긴 하다. 안녕.
안녕.